야, 네, 안녕하세요. 우리 빅스타, 어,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
인사 둘, 셋! The future of breakdown, Big Star! 안녕하세요, 빅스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니, 분위기가 지금 뭐 자지러지는 것 같아요. 예. 아니, 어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아직, 아직 저희는 신인이고요.
인기가.
더 열심히 해야 돼요.
네. 아, 아니, 정말. 아니, 어, 인기가 어디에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여기 계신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 아, 소리로 대답을 해주시네요.
저희가 좀 귀여운 것 같아요.
네.
이번
아, 귀여워. 아, 귀엽다, 귀여워.
이번 노래가 좀 귀엽기 때문에 귀여워서 좋아하시지 않나 싶어요.
네. 어, 진짜 귀여움도 있고, 아니, 정말 섹시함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 아니, 제가 듣기로는 요번에 수능을 치는 우리 빅스타 멤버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 레환입니다.
아, 우리 레환 씨가, 아, 수능을 봤어요.
네.
그럼 요번에 수능 점수는?
저, 아, 잘 보진 않았고요.
네.
그렇다고 못 보지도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래, 몇 점을? 점수가.
점수는 공개할 수 없습니다.
아, 점수는요?
죄송합니다. 네.
저한테만 좀 해줘요. 저한테 괜찮아요. 아, 진짜, 아, 공개 안 해.
아,
정말. 공개 안 해요. 그냥 저는 특급.
다 들었어요.
삼, 오, 아니, 진짜 그 정도면 엄청 잘하는 건데.
들렸어요? 들렸어요? 아, 근데 공부를 진짜 한 개도 안 하고 봤어요.
오, 진짜.
원래 공부 다 진짜, 진짜로, 진짜!
오, 진짜 잘해. 어머나. 아니, 여러분들 어떻게 수능 잘 보셨어요? 뭐, 잘 본 친구도 있고, 못 본 친구도 있는데, 아니, 레환 씨는 잘 봤어요.
아, 그런가요?
예, 그 정도면 제가 본, 에? 알려줘요? 아, 그런 것도 공개하면 안 되는데, 예, 삼백 점은 넘어요.
비밀입니다. 알려줄 수 없어요.
네. 어, <laughs> 괜히 얘기했네. 아무튼, 아니, 학교 다닐 때, 어, 어떻게 학교를 다니면 좀 재미있을까요? 우리 또 청소년들이 많으니까.
아,
누가 좀.
학교 다니고 있는 막내 주드 군이 말해요.
어!
지금 저희 중에 유일하게 학교를 학생이에요, 지금 네.
아, 지금 고등학생이요?
네.
어머나, 어머나. 고등학교 지금 몇 학년이에요?
저 지금 이 학년.
야, 고등학교 이 학년. 오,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 한번 손 한번 들어. 어, 여기 많네요. 야, 그럼.
근데 이 학년인데 우리 주드가 외국 갔다 와갖고 열아홉 살 오빠예요, 오빠!
네.
오빠.
아, 그래요? 아, 외국 나갔구나. 그 어디에 있다고 왔나요?
호주.
아, 호주. 아, 그렇구나. 그러면 호주에서 그럼 영어도 이렇게 좀 많이 했겠네요?
네, 거기서도 학교 생활 좀 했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아, 좋다. 요즘엔 또 글로벌, 또 영어가 또 대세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우리 여기 있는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한테 뭐 한 말씀 좀 해줘요. 영어로.
영어로.
예, 영어로.
Um, Happy New Year, everyone. And uh, I guess you guys just are studying right now, but Uh, I hope you uh, make your dream come true. Thank you.
야, Dreams come true. 예, 꿈을 이루길 바랍니다. 잘한다. 예, 정말. 아, 정말 너무 고맙습니다. 아니, 진짜로, 아니, 아니, 오늘 분위기는 어떤가요? 우리 리더가 그러면 우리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분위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좋고, 지금 사실은, 아, 많이 춥죠?
네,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요. 추운데도 불구하고 와 하는데 아주 그냥 네, 다들 뭐.
예. 지금 분위기 좋죠?
네, 좋습니다.
지금 우리 첫 무대거든요. 사실은 지금 여기에서 어떻게 우리, 어, 우리 친구들이 함께 더 즐겨주셨으면 좋을까요?
그냥 네, 뭐 날씨 상관없이 그냥 오늘 솔직히 그 다음날 이게 하고 그 다음날 가면 아 좀 그날 조금 더 소리 지를 걸 이렇게 하는데 그냥 오늘 그런 거 생각 없이 다 그냥 놀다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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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지금 이 순간을 즐기면 되는, 좋습니다.
네. 네. 네.
자, 요번에 어떤 곡 만나볼까요?
이번 곡은 저희의 데뷔곡이죠. Hot Boy입니다.
네. 아우, Hot Boy! 아우, 뜨끈뜨끈한. 자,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